게임 그 이상의 세계 WCG 이천오 한국 대표 선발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선수 이번 경기는 어떻게 펼치게 될지, 관록의 이용범인지 아니면 신의 이재억 선수인지 저그 대 저그 파라노이드 안드로이드로 함께하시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용범 선수의 진영부터 살펴보죠. 이용범 선수의 진영은 한시입니다. 빨간색 저그고요. 여기에 맞서는 선수 이재억 선수, 이재억 선수의 진영은 두시입니다. 초록색 저그고요.
야, 참, 예. 진영을 한 시와 두 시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경우가 참 없었는데, 예, 굉장히 신선하네요.
네, 이인용 맵인데 바로 옆에 있는 아주 뭐 상당히 독특한, 예, 그런 맵입니다.
예, 이 맵에서 그 다른 종족 싸움이 이렇게 펼쳐지게 되면은 초반부터 막 치고받고 막, 예, 단기전 나올 수도 있고, 신경전 펼치다가 균형 맞으면은 전장이 지금 이렇게 좌, 이 우상단에서 좌하단으로 천천히 쫙 이렇게 좀 넓어지는, 예, 그러면서 경기 양상도 점점 다채로워지고 뭐 이런, 아, 굉장히 나름대로 컨셉이 살아있는 이런 형태의 맵인데, 일단 오늘은 저그 대 저그만 뭐 두 경기를 보다 보니까, 어, 그런 기본적인 컨셉은 좀, 어, 감상할 수가 없네요. 예.
예, 실제 그 온라인상에서 이 안드로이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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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노이드 안드로이드 이 맵에서 좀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서로 간의 다른 종족 간의 대결에서는 정말 초반부터 치열했습니다.
그렇죠.
잠시도 쉴 틈이 없을 정도로 치열한데, 예, 저그 대 저그라는 점이, 어, 뭐 또 서로 간에 보고 있다는 점이
예.
네.
그런 어떤 초반 치열함을 좀 피해가는 것 같습니다.
이거 편집증이 좀 다른 형식으로 좀 드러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상대편을 바라보면서 아 이거 뭐 마음 졸일 수밖에 없고요.
예.
드러난 게.
어, 그렇죠. 아주, 어떻게 생각하면은 더 괴롭죠, 이게. <laughs> 예, 더, 이, 어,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조금 이렇게 경기 양상이 단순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경기를 실제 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 편집증적인 어떤 괴로움이 더할 것 같아요. 예, 신경이 바짝 곤두서고.
맵 제작자들이 여러모로 신경을 좀 쓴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용범 선수와 이재억 선수 앞마당을 거의 비슷한 분위기로 지금
<laughs> 예.
예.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대체적으로 이 WCG 우승까지 했었던 이용범 선수, 예, 워낙 그 대회 경험이 또 프로게이머까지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네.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이용범 선수가 좀 더, 유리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저그 대 저그라는 변수와 함께 이재억 선수가 그 신인 그 드래프트 현장에서 이제 감독들이 워낙 그 선수들이 신예이고 대회 경험이 없다 보니까 무슨 데이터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어떤 선발하는 과정에서 이제 몇 게임 정도 이제 테스트 겸 선수들이 합니다. 신인들이 경기를 하는데 많은 감독들이 이 이재억 선수를 탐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그 상당히 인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던 선수인데 안타깝게 이제 예, 케이티에프 레지던스의 일 차 지명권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선수를 좀 놓치긴 했는데 아무튼 어, 그런 뭐 감독들의 칭찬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양 선수 빌드가 미세하게 갈렸거든요.
네.
뭐, 거의 똑같이 진행을 했습니다만, 이용범 선수의 경우에는 spawning pool하고 extractor를 어, 거의 동시에 짓는 이런 형태의 빌드 오더로 갔어요. 근데 이재억 선수는 분명히 extractor를 먼저 지었습니다. 예.
약간 이 미세한 갈림 과연 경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사실 딱 보면 케이티에프 팀 쪽에서는 이재억 선수 이 경기 상당히 눈여겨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방송 첫 경기거든요.
뭐 저그 대 저그는 그 어떤 어, spire 이후부터는 사실 가스 영향이 크기 때문에 저 가스를 먼저 간다는 의미는 저글링으로 승부는 어, 어느 정도 견제, 대치만 해주고 저글링을 승부를 안 보고
그렇죠.
네.
공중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겁니다, 분명히.
네, 이용범 선수의 저글링들 상대편 진영에서 이동하기 시작하고요.
아, 역시, 예, 역시 뭐, 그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일단 sunken colony를 지어가지고, 일단 어떤 지상군의 싸움에서 나는 수비적인 어, 자세를 취하겠다.
예. 예, 저거는 예, 싸울 의도가 없다는 거예요, 저글링으로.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저글링 두 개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들어오고 방어를 위한 뭐 도구가 이재억 선수는 지금 갖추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렇게 sunken colony 짓는 것은 어, 최소한 방어만 할 수 있는 소수의 저글링, 상대보다 저글링이 부족해도 돼요. 대신에 좀 더 드론을 확보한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 spire부터는 분명히 기세를 잡겠다. 자신 있다는 얘기죠.
자, 이용범 선수 spire를 올리면서 차근차근히 자신이 원한 그런 방향을 이끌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용범 선수의 hatchery를 늘리는 예, 장면이고요. 예, 당연히 예, 이재억 선수가 수비적으로 나오면서 어, 저글링을 그렇게 많이 생산하지 않으니까 이용범 선수도 저글링 생산에 아주 박차를 가하진 않았거든요.
네, 앞마당 hatchery도 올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네랄이 조금 남을 수밖에 없었고 hatchery를 늘렸는데 어, 이재억 선수는 어떤가요 지금? 아, 아무래도 예, 아, 본진에 아, 예, 예, 네. 본진에도 hatchery를 늘리지가 않은 모습이고 sunken colony를 지은데 미네랄 쓴 데다가 또 앞마당에서도 지금 가스 채취를 굉장히 빨리 들어갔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예 이거는 지금 mutalisk를 바로 띄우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동시에 저글링을 소수 생산한 만큼 드론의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것을 아마도 이용범 선수가 눈치를 챘기 때문에 네, 이용범 선수는 삼 해처리에서의 저글링 scourge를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쓰리 hatchery의 이용범이냐 아니면 이재억 선수가 초반부터 계속 모아놓은 그 자본이 어떻게 활용되는 것인지 양 선수 조금씩 조금씩 자신이 원하는 그런 빌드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용범 선수는 저글링 계속해서 견뎌주고 있거든요.
아, 이런 플레이.
앞마당 다시 한번 사격!
아, 예. 정말 좋네요.
뭐 관록을 보여주는 듯한 저글링의 움직임입니다.
네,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저글링 발업을, 발업이 될 것 같습니다. 이용범 선수.
Evolution Chamber를 건설하는 이재억 선수.
이거는 아예, 아예 방어적인데요, 이재억 선수.
예.
그러니까 공중까지도 scourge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눈치챘거든요.
아니,
삼 hatchery zergling scourge. 그렇기 때문에 mutalisk를 안전하게 모으겠다는 거죠.
예, spore colony를 짓겠다는 거고, 지금, 예, 이재억 선수가 쓰리 hatchery도 아닌 상황에서 저글링의 공업을 위해서 저, 예, 저걸 지었다고, 그, 에, evolution chamber를 지었다고 볼 수는 사실 없거든요.
그렇죠.
이용범 선수 일단은 Scourge, 아, 기다리고 있다, Scourge.
어, mutalisk 딱 나왔는데, 아, 야.
일단 한 개 격추시켰고요.
예, 아직까지는 지금 spore colony가 좀 없는 상황인데, 아, 예, 예.
앞마당 지역에 하나 건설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글쎄요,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까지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이재억 선수가.
야, 예.
그리고 뭐 방금 전에 어떤 저글링 플레이에 의해서 드론도 몇 개 잃었고, 이렇게 되면 이용범 선수는 상대 mutalisk만 집중적으로 줄여줘야 되는데, 예, 그러기보다는 지금 오히려 좀 저글링도 함께 모아서 같이 들어가는 법도 굳이 나쁘진 않습니다.
예, 이용범 선수가 지금, 예, 저글링을, 예, 많이 생, 뭐, 이용범 선수도 이제 mutalisk 쪽으로 전환을 하긴 했는데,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예.
다시 한번 공격 계속 들어왔죠. 이용범 선수는 Mutalisk 뒤로 뺄 생각 없습니다.
야.
Mutalisk 다시 한번 돌아오기 시작했고요.
예, 예. scourge들이 지금 일을 좀 했습니다.
아,
예.
아, 추가된 Mutalisk 다시 한번 돌아오고 이재억 선수 다시 한번 Mutalisk 추가시킵니다. 반대편 본진 지역
이거는 이용범 선수 빼야 돼요, 이용범 선수.
거의 Mutalisk 다, 다 잡혔네요.
어,
지지?
아, 이용범 선수 Mutalisk 잡히자마자 그냥 지지 치고 갑니다. 이용범. 이용범 선수 어, 너무 쉽게 이거 포기한 거 아닌가요?
예, 근데 드론 좀 잡아주고 그 굳이 싸울 필요는 없었거든요.
이용범 선수 첫 번째 경기 Mutalisk 잡히자마자 바로 지지를 선언하면서 첫 번째 경기 이재억 선수가 일 승을 가져갑니다.